이억 구천만 원짜리 매물을 들고 나왔습니다. 저희 명함입니다. 저희 사무실에 같이 하단한 공시정보, 공시법에 의한 등록정보입니다. 지역정보부터 브리핑 해드리겠습니다. 하남읍, 어, 밀양시 하남읍 명례리 세필지입니다. 명례 부락 안에 있는 필지입니다. 해당, 어, 해당 필지는 여기 있습니다. 강변에 바로 있죠. 강변 마주보고 있죠. 그리고 삼랑진, 하남읍, 밀양, 밀양역, 그 다음에 진영읍, 그 다음에 김해시, 그 다음에 창원, 가까운 데 거리가 있죠. 포지션도 괜찮습니다. 지리, 지리적 요건도 여기가 해당 물질, 어, 어디냐면은, 어, 천주교 명례 성지 바로 이 인근 필지입니다. 이분 전주 신자시거든요. 어, 여기가 해당 필지가 있죠. 해당 필지입니다. 여기가 해당 필지입니다. 여기가 해당 필지는 세 필지로 나눠져 있습니다. 여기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필지로 나눠져 있거든요. 그렇게 해서 기, 기존에 이쪽으로도 길을 낼 수가 있는데 여기 화장실이 만들어져 있어 가지고 조금 상그러운 면이 있어 가지고 이쪽으로 대문을 안 내고 요 뒤로 땅 필지를 사시 가지고 도로를 내셨답니다. 좀 어렵게 되어 있는 필지죠. 가격 정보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 년 십일월 십구일 날 삼십오만 원에 네 평이 거래됐습니다. 이천 년 십일월 구일 날 칠십칠 평이 육십삼만 원에 거래됐고, 이천 년 시월 달에 육십세 평이 육십삼만 원에 거래됐습니다. 오십다섯 평이. 그 다음에 오월 달에 네 평이 사십구만 원에 거래됐습니다. 십이, 어, 십구 년 십이월 삼십일일 날 스물두 평이 구십만 원에 거래됐습니다. 가격 분석. 어, 첫 번째 필지는 삼십칠만 오천 원, 두 번째 필지는 육십만 원, 세 번째 필지 육십만 원, 네 번째 필지 사십구만 원, 다섯 번째 구십만 원 정도 됩니다. 그래서 어, 고객님께서는 어, 네, 어, 네 필지를 어, 이백육십사 점 오 제곱미터를 어, 어, 평을 어, 평당 백이십에서 삼억 천육백, 어, 천, 어, 삼억 천육백십칠만 삼천 원에 매매하신답니다. 물건 정보를 말씀드리겠습니다. 하남읍 건, 건물 건축용 토지, 명례성지공원 옆 바로 필지, 하남읍 명례, 어, 하나, 어, 밀양시 하남읍 명례리 세 필지, 대지, 어, 개별 공시가 십일만 사천삼백 원, 어, 계획관리지역 자연 취락지구입니다. 타 용도지역, 가축사육 제한지역, 상대, 어, 배출시설 설치 제한지역, 어, 문화보호구역, 공장 설립 승인지역입니다. 어, 건폐율 용적률은 사십에 백입니다. 상대 보호구역은 해당사항 없습니다. 여기 뭐 상대 보호구역 있는데 여기는 해당사항 없습니다. 어, 필지 전체는 북동향을 보고 있습니다. 도로는 국유지고 건축허가는 밀양시청에 문의해 보시기 말합니다. 매물의 특징, 명례공소 인근 필지, 명례성지 입구 필지입니다. 여기, 여기가 바로 명례성지거든요. 여기, 여기가 딱, 여기가 입구인데 입구를 바로 마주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하나, 두 번째, 세 번째 필지 나눠져 있는데, 필지 효용성은 조금은, 어, 안에 필지는 이쪽 도로를 이쪽으로 낸다면은 그렇게 효용성이 없지 않느냐. 그래도, 어, 길좀 하니까 뭔가 뭐라도 하, 할 수가 있겠죠. 이게 저 건물 전경을 비춰놓은 겁니다. 여기는 대지, 안쪽 대지를 비춰놓은 겁니다. 여기도, 여기는, 어, 외곽에서 안쪽으로 비춰놓은 겁니다. 여기도 그 출입구가 날 수 있는 곳이지요. 여기 컨테이너 자리 이쪽으로 출입구를 낼 수가 있는 곳입니다. 이거를 치워버리고 바로 문을, 대문을 그리 내, 내면 되거든요. 여기가 대문을 낼 자리지요. 여기가 지금 화장실 컨테이너를 갖다 놨는데 성당에서 이거는 협의만 하면 바로 치워줄 수 있답니다. 도로정보, 토지정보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면적 이백구 평, 한 필지 기준으로 해놓은 겁니다. 대지, 계획관리지역, 단독주택, 개인, 이천사 년, 어, 이천사 년 십이월 십사일 날 지어졌습니다. 소유권 이전됐고, 도로점 세로 한면, 평지 사다리형입니다. 그 다음에 자연취락지구 계획관리지역. 여기서 주의할 점은 뭐냐면은, 배출 설치, 설치 제한지역, 공장 설립 제한, 어, 설립 제한지역, 가축사육 제한, 어, 제한구역이 중요한 게 아니고, 문화재 보존 영향 검토 대상 구역입니다. 이게 제일 중요합니다. 가축사육 제한지역. 그렇기 때문에, 어, 어, 개별 공시지가 삼십칠만 칠천팔백오십일 원, 그 다음에, 어, 삼십칠만 원, 삼십사만 원, 삼십사만 원, 삼십일만 원, 이십구만 원. 건물 정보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여기 보면은 다 정보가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대지 면적, 어, 팔백칠십일, 그 다음 연면적 백사 제곱미터, 백사, 백사, 그 다음에 건폐율 십이 퍼센트, 용적률 십이 퍼센트, 목조 단독주택, 어, 높이 사 점 이 미터, 기타 지붕, 지상, 지상 일 층입니다. 부속 건물 한 동 이십구 점 사 미터, 한, 한 동 있죠. 주차장이 시설되어 있으니까 일반 목조 칠십오 점 이사, 블록 구조 이십구 점 사. 이래서 다 합쳐서, 어, 여기 백사 점 육팔입니다. 어, 여기는 주택, 다중주택, 어, 다가구 주택 공간, 그 다음에 아파트는 안 됩니다. 연립주택 다세대 기숙사까지 건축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어, 소매점, 휴게 음식점, 제과점, 이용원, 미용원, 요목장, 그 다음 세탁소, 접골원, 침술원, 한의원, 치과의원, 의원까지 다 가능합니다. 건폐율 사십 퍼센트에 용적률 백 퍼센트. 자연취락지구 사 층 이하죠. 사 층 이하. 사 층 이하의 범위 안에 도시 군조례에 따른 층수, 층수를 정하는 경우에 그 층수 이하. 어, 그 다음에 건축선 확보 도로, 어, 일 미터, 대지에서 일 미터 정도, 이 미터 도로, 어, 바로 옆에 도로가 있긴 있습니다. 이 미터 도, 삼 미터 정도 되는 도로가 바로 옆에, 그건 화장실 쪽 입구를 만들었을 때 기준입니다. 그죠? 그러나 뒤쪽 입구를 이용한다면은, 어, 건축허가에 대해서는 조금은, 어, 그건 김, 어, 밀양시청이 문의해 보일 사항인 것 같습니다. 하천, 이거는 해당 사항 없습니다. 하천에 붙어 있는 게 아니니까.
어, 그 연면, 그 연면적이 이천 제곱미터 미만, 대지와 이 미터 이상 접도, 접한 도로의 높이 사 미터 이상, 바로 접, 어, 화장실 쪽 입구로 내놓으면 바로 접도되어 있습니다. 이거는 필요사항 없을 것 같습니다. 추천업종. 찻집 전에 찻집 하신다는 분이 매수를 의향을 왔는데 여러 가지 사유로 거래가 안 됐답니다. 식당이나 전원주택, 펜션, 테마 펜션. 왜 테마 펜션을 추천, 추천드리냐면은 바로 낙, 낙동강 옆이고 밀양시가 관광지가 억수로 많지 않습니까? 그래서 테마 펜션을 차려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사 층 이하의 테마 펜션이라. 포지션도 좋지 않습니까? 진입로 고속도로에서 가깝고 이렇기 때문에 삼랑진에서 아이씨에서 들어, 들어오기도 쉽고 이러니까 어, 괜찮을 것 같습니다. 테마 펜션을 추천드립니다. 자, 이거를 보시면 알 것 같네요. 여기 보시면은 삼랑진 아이씨가 있거든요. 여기, 여기가 여기서 명례 오는 데는 거리가 별로 없습니다. 그리고 밀양시 쪽 관광지로 간다면 밀양시 쪽으로 올라가야 되지, 그죠? 그렇기 때문에 그리 되어버리면은 관광하고 잘 때는 하남 내려와서 자고 다시 관광하러 갔다가 그런 테마 펜션을 충분히 운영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여기가 바로 낙동강이지 않습니까? 낙동강 옆에 명례 공소 바로 옆에 있는 거. 명세 공룡소가 천주교 신자들한테 굉장히 성지거든요. 그래서 사시사철 사람들이 옵니다. 많이 옵니다. 많이 옵니다. 사람들이. 지금은 코로나 시대에서 사람들이 별로 없는데 원래는 많이 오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어, 어, 그래서 추천 업종을 펜션이나 테마 펜션으로 정해놨습니다. 펜션 해도 좋을 것 같고 전원주택은 조금 가치가 떨어지겠죠. 테마 펜션이나 어, 테마 펜션 낙동강을 보고 사 층 올리다. 얼마나 전망이 좋겠습니까? 강물이 쫙 앞에 흘러가고, 그죠? 옆에 성지가 있으면 천주신자도 또 성지에서 미사도 보고 이러니까, 그죠? 그런, 그런 포지션에 위치한 굉장히 좋은 땅입니다. 만약에 천주교 신자가 이 방송을 보신다면은 매수해서 테마 펜션 노후를 위해서 테마 펜션을 건축해서 사시는 것도 하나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상으로서 중개는 백, 어, 중개보수는 백이십육만 사천육백구십이 원입니다. 영 점 사 퍼센트 기준입니다. 취득세 삼백십육만 천칠백삼십 원, 농어촌특별세 삼십일만 육천백칠십삼 원, 지방교육세 삼십일만 육천백칠십삼 원에서 삼백칠십구만 사천칠십육 원입니다. 이상 저희 명함입니다. 저희 사무실의 간단한 위치 정보입니다. 저희, 어, 주차 정보입니다. 감사합니다. 이제 이상으로서 마치면서 영상으로 넘어가시죠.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어, 명례리 전원주택 촬영을 나왔습니다. 자, 명례리 전원주택. 명례리 전원주택은 장점이 뭐냐 하면은 그, 그 건물의 맞은편에 기똥찬 건물이 있습니다.
여기가 뭐냐면은 명례공소거든요. 명례공소의 명례공소, 천주교 성, 천주교 성지지요. 여기가 이렇게 천주교 성지입니다. 이렇게 이렇게 명례공소가 있습니다. 명례공소 맞은편 빨간 집. 여기가 이제 사택 정도 되겠네요. 야고보 이 집이고, 왜 이거를 보여주느냐 하면은 여기가 공소가 있기 때문에 제가 보여드리는 겁니다. 그러면은 명례의 제일 랜드마크는 여기 있는 천주교 성, 어, 저, 공, 그 공원, 그, 저, 성지지요. 여 바로 맞은편 건물. 여기가 해당 성당이네요. 그죠? 여기가 성모 성천 성당. 여기가 바로 명례공소입니다. 잘 갖춰져 있네요. 그죠? 이렇게 성당, 어, 저 성지가 조성이 잘 되어 있습니다. 공원화 되어 있죠. 지금은 겨울철이고 코로나 시대라서 방문객들이 많이 없지만 제가 예상하기로 맞다면은 해당 물건은 여기 같습니다. 명례공소 바로 맞은편 건물. 여기 태양열을 지었다가 지금은 태양열을 안 하는 것 같네요. 태양열 집열판 시설은 설치되어 있습니다. 태양열도 제가 추천하는 부업이지요. 왜 그러냐면 촌에서 큰 땅을 가지고 있으면서 하기 좋은 사업 중에 하나가 태양열 사업입니다. 그렇게 기술도 필요하지 않고 관리만 조금만 하면 되거든요.
그렇게는 공소 바로 옆에 빨간 집이니까 뭐 이 길로 들어갈 것 같아요. 이 길로. 차는 아마 도로변 쪽으로 차를 대놔시고 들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 차가 들어갈 수 있는 골목은 아닌 것 같습니다. 아, 차가 들어가지네요. 주차장까지 있네요. 여기. 여기. 여기는 건물 내부입니다. 이 현관 입구거든요. 현관 입구고, 아, 옛날식 건물이네. 옛날식 건물. 옛날식 건물에다가 현대식으로 수리를 해놓은 것 같습니다. 여기가 화장실이거든요. 화장실도 굉장히 넓죠. 널찍, 널찍, 널찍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죠? 아, 여기가 거실입니다. 거실. 거실이고, 이게 옛날 선친 때부터 사시던 집입니까?
아니,
사가 들어오셨어요?
네.
희한하게 사가 들어오셨네.
십오 년 살았다니까. 그 주방이.
음, 이게 주방입니다.
예, 제가 오면서 수리 조금 했어.
음, 아, 싱크대는 깨끗하네, 그죠?
리모델링 조금 했어.
여기 달아낸 방, 다 방이네요, 그죠?
네, 이쪽에 또 화장실 하나 있고.
음, 잠시만요. 여기 화장실이, 여기 화장실이 있는 것 같습니까?
예, 입구에 하나 있고, 또 하나 있고.
아, 여기도 화장실이 따로 하나 있습니다. 화장실 그럼 두 개입니다. 그죠? 사모님 대답하실 필요 없어요. 저 혼자 하는 이야기. 여기는 그, 저, 저 부엌이죠. 부엌도 김치 냉장고 포지션 보십시오. 여러 개 되어 있죠. 그리고 여기도 이렇게 괜찮습니다. 물을 거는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은 제가 말한 용도대로 개발이 되거나 이러면은 굉장히 좋습니다. 지금의 현, 현상으로도 영업이 가능할 정도로 독특한 건물입니다. 이 보십시오. 위에 옛날 건물을 그대로 살렸습니다. 그냥. 그래서 장점이 있다는 거죠. 인테리어적으로도. 이상 촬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